안녕하세요. 국제사이버대학교 인터넷방송학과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김나연 사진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준비해봤는데요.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지금 사진을 하고 있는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떠한 활동을 하셨을까요?
저는 일단 사진을 그 텀블벅 펀딩을 해서 이제 사진집을 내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그것을 이제 토대로 이제 작고 크고 작은 기업들의 이제 커머셜 촬영도 하고 있고 또 개인 작업을 통해서 조금 파인 아트적인 사진 작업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국제사이버대학교에 이제 인연이 닿아서 강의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사진 작가가 된 계기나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게 혹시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 시작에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었는지, 이런 질문들을 받을 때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왜 사진을 시작을 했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언제부터 정확히 시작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특히 학생분들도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어느새 보니 다들 사진을 찍고 있는 시대가 왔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진을 찍는 행위 자체는 그냥 자연스럽게 늘 하고 있었는데 제가 작가가 돼야겠다고 좀 마음을 먹었던 계기가 그 친구들이랑 배낭여행을 유럽으로 갔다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2주 동안에 이제 크로아티아랑 이탈리아 전역을 좀 돌면서 사진을 좀 많이 찍어 왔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취미로 하고 있던 그 필름 카메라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양의 사진을 찍어가지고 돌아오게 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이제 필름을 맡겨가지고 이 사진들을 쭉 보는데 이제 스토리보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약간 좀 깨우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무엇을 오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나의 성향과 좀 닮아 있는 어떤 작업이 어떤 건지, 그거를 이제 한눈에 좀 보게 되면서 아, 사진이 굉장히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리고 이 작업을 좀 진지하게 임해봐야겠다라고 좀 생각했던 계기가 됐었거든요. 네, 그래서 언제부터 찍었는지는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그 사건으로 통해서 이제 제가 좀 오래도록 이 작업을 해야겠다라고 좀 마음을 먹게 되는 계기, 그러니까 사진을 찍는데 좀 의미를 담고 좀 인지하면서 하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원래 어렸을 때부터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셨나요?
네.
사실 그랬던 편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당시에 이제 뭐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이제 작은 디지털 카메라가 막 나오기 시작했을 시점이어서 그냥 이제 반 친구들 좀 찍어주고 요 정도였고, 그게 다른 친구들하고 이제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막 많은 관심을 가졌다거나 뭐 많이 찍었다거나 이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이제 아무래도 제가 대학을 이제 영화를 전공을 했는데 이제 그 영화과를 다니면서 이런저런 작업들을 좀 많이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거저거 이제 많이 하면서 당연히 사진도 많이 찍게 됐는데 이제 그 가운데서 제가 좀 오래 할 수 있고 저랑 잘 맞는 작업의 결이 맞는 어떤 매체를 좀 찾은 케이스였죠.
요즘은 이제 워낙 디지털 기기들이 굉장히 성능도 좋아졌고 많이 보급화돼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도 여전히 필름 카메라 쪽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제 뭐 보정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디지털 카메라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을 더 선호하시나요?
네네. 네네. 저는 사실 선호하는 게 있지는 않고요. 저는 그 아날로그 방식도 굉장히 좋아하고 디지털 방식도 좋아해서 그냥 그 두 가지 트랙을 같이 가는 느낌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만약에 커머셜 쪽, 그러니까 상업 촬영이고 지금 같이 하는 스태프들이랑 조금 계속 보여지면서 체크를 해야 될 때에는 이제 디지털로 아무래도 작업을 하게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필름 같은 경우에는 오롯이 제가 완성을 하기까지 혼자 이렇게 내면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방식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찍은 순간에도 이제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강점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개인 작업 같은 경우에는 필름 카메라를 많이 써서 촬영을 하게 되고요. 또 풍경은 좀 주로 필름 카메라로 많이 담는 것 같고요.
음.
왜냐하면 저 혼자 이렇게 묵묵히 작업을 해도 좀 이제 무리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인물 촬영 같은 경우에는 필름을 쓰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디지털을 쓰면서 이제 같이 당기는 사람과 소통도 하고 좀 많은 것들을 좀 연습해 보면서 할 때는 또 디지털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지털하고 아날로그가 가지고 있는 특이점들, 저는 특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장단점보다는, 그래서 그냥 그 특성들에 맞춰서 제가 이 일을 할 때 선택을 하는 그런 식으로 좀 네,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디지털 카메라하고 필름 카메라하고 사진을 찍을 때 뭐 다른 방식이 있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존재하나요?
음. 일단 보통 디지털은 그 날아가는 부분, 그러니까 노출이 떠서 하얗게 날아가는 부분은 정보값이 아예 없어지니까 조금 어둡게 찍으라는 말들을 많이 하거든요.
음,
조금 내가 원하는 것보다 살짝 어둡게 찍어서 나중에 후반 보정해서 살리면 이제 로스 나는 부분은 없으니까 이제 뭐 그런 차이들이 있긴 한데, 사실 저는 디지털이랑 아날로그의 어떤 차이를 크게 생각은 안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밝게 키울 수가 있으니까. 네. 네.
오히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들의 특징들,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잘 안 바꾸거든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의 친구들을 거의 계속 가져가고 있어서 그 뷰파인더에 보여지는 크기하고 실제로 나오는 판형이 좀 다르기도 하고요. 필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좀 상이하거든요. 바디마다 좀 차이가 많이 나서 그게 이제 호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또 바로바로 디지털처럼 피드백이 안 되니까 찍고 받아보고 반영하고 그런 차이가 있구나.
음,
내가 실제로 찍었을 때 뷰파인더를 봤을 때와 실제 나중에 사진이 나왔을 때 차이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계속 경험하면서 좀 호흡을 만들어가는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약간 디지털 아날로그로는 잘 구분짓지 않는 것 같고 내가 지금 어떤 카메라를 쓰지? 이거를 조금 더 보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 개의 차이보다는 카메라 기종에 따른 차이가 더 크다라는 것이죠.
음.
네네.
저한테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사실 이제 사진을 이제 뭐 많이 그렇게 막 전문가처럼 찍지는 않지만 그래도 필요에 의해서 뭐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고 되도록이면 많은 기기를 다뤄보려고 하는데 사진이라는 게 굉장히 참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 같아요.
네. 네.
흔히 초보자들이 제일 카메라를 다루는 제일 많은 방법은 자동으로 놓고 뭐든지 노출이고 뭐고 조리개고 뭐고 자동으로 놓고 이쁘게 나오면 좋은 카메라, 그 다음에 안 이쁘게 나오면 안 좋은 카메라 같은데, 이 카메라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지만 또 우리가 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아, 네. 음,
그래서 이 카메라를 즉, 그러니까 사진이라는 것을 다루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이론이라든지 아니면 이러한 과목들을 먼저 공부하면 좋다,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사진은 저의 이제 신체로 하는 거지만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돼 있죠. 이제 기기와 함께 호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기기에 대한 이해도 같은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기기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려면 사실은 그 서점에 입문 서적들이 조금 많이 있기는 하죠. 그래서 그런 걸 보시거나 혹은 카메라 설명서를 좀 정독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는데 조금은 우려스러운 게 이제 그 이론서에 좋은 사진이라는 어떤 기준 같은 것들을 아예 제시해서 녹여져 있는 책들이 좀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창작을 하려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법칙, 기준 같은 게 당연히 알고는 있어야 되지만 그것에 너무 빠지지 않게, 예를 들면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 정보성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담겨서 사진이 찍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만들려는 결과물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법칙을 이용을 할지 아니면 내가 좀 개인적으로 창의성을 발휘해서 해야 되는 사진인지 이런 거를 구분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처음에 입문서적으로 이제 막 그런 것들을 한 번에 수용하게 되면은 조금은 창의적인 부분들이 많이 여지가 없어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유의해서 조금 입문서적들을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사진 촬영에 대한 입문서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예, 그거에 대해서 너무 얽매이지는 말아라.
네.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우리 작가님의 그 사진 촬영 기법의 이해라는 수업을 제가 이제 얼핏 본 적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였어요. 몇 가지의 사진을 놓고서 어떠한 것이 제일 잘 찍은 올바른 사진인가라는 걸 봤는데, 그 정답이 뭐였냐면 그런 건 없다. 본인의 의도에 따라서 찍는 게 사진이지 이게 잘 찍힌 거고 이건 못 찍힌 거라는 그런 기준은 없으니까 본인의 의도에 맞춰서 사진을 촬영을 하라라는 말씀을 제가 수업에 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 말씀을 하신 거죠?
네, 교수님 그거를 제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다면은, 이 사진 작가가 되기 위해서 입문서를 통해서 어떤 기본적인 이론 정도는 노출에 관련된 어차피 사진이라는 건 빛이라는 거니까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라는 게 사진이라는 건데, 준비 단계가 좀 있을까요?
네. 준비 단계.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활용을 하기에는 준비 단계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냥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가는 어떤 그냥 일상적으로 활용하는 정도라면은 사실은 가벼운 마음으로 하게 되는 건데 이게 모르는 거잖아요. 저도 제가 사진작가라는 길을 선택하게 될지는 전혀 몰랐었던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시작은 가볍게 시작을 하시되 처음에 배우실 때 그런 어떤 선입견 같은 게 많이 없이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더 깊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그렇게 가볍게 취미로 즐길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시간이 흘러보면 알 수 있는 지점인 것 같아요.
음. 네, 뭔가를 너무 얽매이지 말고 일단은 사진이란 것 자체를 즐겨라.
네.
그게 제일 중요한 준비다.
네네네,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작가님 같은 경우는 사진을 촬영하시기도 하지만 뭐 동영상 같은 것들도 촬영을 하시고 영화과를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뭐 촬영도 하시고 편집도 하시고 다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런 어떤 사진 작가든 뭔가 이 촬영 작가이든 그런 어떤 작가적인 직업의 만족도는 어떨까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사진을 하려던 이유가 그 개인 작업을 할 때 굉장히 자유로움을 많이 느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이해관계라든지 되게 관념적인 것들을 다 좀 없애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거를 찍고 있을 때, 사진을 찍고 있을 때 되게 자유롭다고 많이 느끼게 되고 거기서 받는 힘이 좀 많아서 사진을 직업으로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다들 그러시겠지만 어떤 직업을 선택을 해도 이제 이해관계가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되고 타협도 많이 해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는 개인 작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자유로움도 느끼면서 좀 거기서 받은 힘으로 하기 싫은 것도 좀 해보려고 하고 이렇게 좀 보완이 되는 것 같아서 직업적인 만족도는 저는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많은 사진 작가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일까요?
네.
낮은 편일까요? 물론 개인적인 견해겠지만.
사실 제가 주변에 봤을 때는 다들 그 사진이 없는 삶을 오히려 상상을 못 하시는 경우라서 이게 직업 만족도라는 단어 자체도 좀 잘 안 와닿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이거 이꼬르 삶?
음,
이런 느낌이어서 네네.
아, 직업이라기보다 삶이다.
네네.
네.
근데 저도 처음에 아, 이거를 평생 해야지라고 좀 마음을 먹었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걸 직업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
아,
약간 왜냐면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쪽은 이제 프리랜서는 커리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근데 저는 그거랑 상관없이 계속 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주변을 봐도 조금 그러신 분들이 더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진 작가를 활동하시면은 뭐 자연도 많이 돌아다니실 것 같고 뭐, 그러니까 뭐 여행 같은 것들도 보고 그다음에 이제 또 인물 같은 것들을 하려면 또 다양한 분들도 만나 볼 것 같고 막 그렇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좀 작가 활동을 하면서 에피소드 같은 것들도 있을 텐데
네. 사실 에피소드는 촬영장마다 <laughs> 늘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있었던 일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제가 이제 사진 일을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좀 의미 있는 지인들이 이렇게 웨딩 관련된 사진, 웨딩 사진을 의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총 3커플을 이때까지 제가 사진을 시작하고 3커플을 찍었는데, 이 웨딩 촬영 때마다 조금 다치거나 날씨가 정말 좀 극단적으로 안 좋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신부가 다쳐요, 혹시?
제가 다쳤어요.
아, <laughs> 신부는 괜찮고?
<laughs> 네. 아, 그럼요.
아, 예, 예.
그분들은 다치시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네. 근데 제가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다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꼭 이렇게 웨딩 때 이런 사건들이 있어서 좀 신기하긴 했어요.
음, 음,
이번에 이제 최근에 세 번째 커플을 촬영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다쳐가지고 이제 첫 번째 커플 때는 그 아주 큰 거울이 왜 쓰러졌는지 모르는데 이제 제 몸 위로 쓰러져서 다행히 안 깨져서 정말 다행이었는데 이제 찍고 있다가 그렇게 넘어져서 조금 사건이 있었고, 두 번째 커플 때는 웨딩인데 제가 물론 화사하게 찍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날씨가 거의 그 벼락치는 그 정도의 되게 보기 드문 날씨였어요. 그래서 그런 사건이 또 하나 있었고, 또 세 번째 커플, 이번에 최근에 찍은 촬영 때는 이동식 가벽이 또 발 위로 쓰러져서 지금 조금 발이 <laughs> 불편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세 번에 꼭 웨딩 때만 이렇게 큰 사건이 있어서 좀 신기하긴 했는데, 제가 당시에는 아파서 아픈 거밖에 <laughs> 몰라가지고 조금 생각을 못 했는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남는 잔상들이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갑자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커플분들, 그러니까 이 두 분이 똑같이 다 반응을 하는 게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모양이 닮아있고 좀 결이 닮아있는 사람들이라서 또 평생의 짝꿍이 되었구나, 그런 것도 좀 보이고, 왜냐면 이런 거는 되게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 반응이 되게 솔직한 반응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국제사이버대학교에서 이제 뭐 사진 촬영 기법의 이해와 동영상 촬영 기법의 이해라는 수업들을 하고 계신데, 수업을 하실 때 어떠한 부분에 중점을 두고 강의를 하고 계신지를 좀 여쭤볼게요.
네, 제가 이제 두 가지 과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쨌든 사진이든 동영상이든 실습을 바탕으로 해야지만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고 결과물이 완성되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실습에 반영하기까지 좀 그런 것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좀 설명을 다양한 단계에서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동영상도 유독 그렇지만 사진 같은 경우에도 하나의 사진이 완성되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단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들을 전반적으로 다 훑어보는 거에 또 중점을 두고 있고, 그래서 이 이론 수업을 듣고 났을 때 여러분들이 바로 실습을 하셨을 때 좀 어려움이 없도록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좀 다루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수업하시는 거를 네, 좀 이제 옆에서 지켜봤더니만 처음에 이제 기본적인 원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보정까지 수업에 다루셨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저도 많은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항상 자기가 사진을 굉장히 잘 찍고 싶고, 그런데 자기가 가진 기기들로는 좋은 사진이 안 나오고 그냥 이거를 카메라를 더 비싼 걸 사야 되나 어떤 걸 사야 되나 추천해 주세요 라는 얘기를 종종 듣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사진을 찍는 것만큼 보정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단계이다. 그래서 보정으로도 해결이 안 된다라면 그때 가서 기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이제 권유를 드리고 있는데, 네, 사진에 있어서 촬영과 보정이라는 그 관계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네. 아, 사진에 있어서 보정의 중요성.
네.
사실 그 보정, 그러니까 포스트의 편집 단계에서도 연출적인 영역들이 저는 들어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기본적으로 이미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이미지가 말할 수 있는 뉘앙스 같은 거에는 색감적인 부분들, 그리고 톤이 가지고 있는 게 되게 절대적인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보정 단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이미지를 완성할 건지 그런 방향성을 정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내가 많은 것들을 계속 작업을 하게 된다면 그 결을 또 맞출 수 있는, 그 결이 맞춰지게 되면은 그게 또 자기의 스타일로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기기의 변화보다는 단계 단계마다 좀 충실하게 하나씩 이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들을 좀 아울렀을 때 기기에 대한 변화도 한번 해보는 게 더 좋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태까지 이제 뭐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끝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씀 더 있으신가요?
어, 네, 일단 인터뷰 <laughs> 재밌었고요. <laughs> 네, 좀 많이 떨었는데 교수님께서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잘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김나연 사진 작가님을 모시고 사진 작가로서의 여러 가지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나눠봤는데, 또 다음에 좋은 시간이 있다라면 또 모셔가지고 얘기를 듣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